이건 이제 내 잠옷이다.
안 잠겼어.
저 왔습니다.
누가 오랬다고 와?
아이고 참.
용서해 주세요.
뒤에서 사람 씹는 게 얼마나 야비한 짓인 줄 알아? 그것도 남자가!
아이, 이번 거 좀 거칠해. 실크로 해줘봐.
치마를 누가 실크로 해? 엉덩이 미어지라고.
어, 자, 너무 편해.
너나 입어.
한번 입어봐. 후회 안 해.
네 형수가 뭐라 그래?
어때, 편하면 장땡이지. 아, 내가 입으랬다 그래. 남자 시원해야 돼. 정력에도 좋고.
뭐야?
예령애비가 입어보라고.
아유, 벗어. 서방님은 자기나 입을 것이지.
정력에 좋대.
정력 같은 소리 하고 있어. 흉해요.
영국 남자들도 입는데 뭐. 아이고, 편안하가 시원하고.
아가, 그게 뭐야 젊은 애가.
요즘 유행이에요.
유행이래도 그렇지. 여자는 어디까지나. 네가 입자 그랬어?
제가요.
빨리 벗어.
너무 편하고 좋아요. 요즘 이게 대세야.
대세 같은 소리에.
저희 오강 있거든요. 그거라도 쓰실래요?
오강이 뭔데요?
이만한 그릇인데요. 잠깐요. 여기 앉아서 일 보시면 돼요.